다섯 가지 맛이 조화를 이루면 신체가 건강해지고 장수할 수 있다. 다섯 가지 맛의 조화. 오미 부조화. 짠맛. 짠맛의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혈액에서 유통하는 피가 적체된다. 심지어 혈액 색깔이 변하기도 한다. 쓴맛. 쓴맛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피부가 윤기 없이 메마르게 된다. 머리카락도 빠진다. 매운맛. 매운맛의 음식물 과다하게 섭취하면 힘줄과 맥박이 경련을 일으키고 손톱, 발톱이 시들면서 윤택을 잃는다. 신맛. 신맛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근육이 광택을 잃고 굵어지고 단단해진다. 심지어 입술이 뒤집힐 수도 있다. 단맛. 단맛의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골격이 아프고 머리카락이 빠진다. 어떻게 오미 조화를 이룰 것인가? 1. 음식은 맛이 적당히 진하고 담백해야 한다. 2. 평소에 여러 가지 맛을 고르게 섭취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짠맛 등의 오미를 조화롭게 이루어야 한다. 세 번째, 평소 음식은 담백하게 먹는 것이 좋다. 맛이 너무 진하면 오장을 해칠 수 있다. 오미의 약성. 다섯 가지 맛은 실제로 단맛, 매운맛, 신맛, 쓴맛 및 짠맛 외에도 싱거운 맛과 떫은 맛 등 두 가지를 더 가지고 있다. 그러나 싱거운 맛과 떫은 맛 등은 각각 단맛과 신맛의 일종으로 분류한다. 단맛. 단맛은 보익, 해충, 완급의 작용을 가지고 있다. 자양강장에 많이 쓰인다. 인체의 오장, 기, 혈, 음, 양 중 어떤 하나의 허한 증상이 나타날 때 치료할 수 있다. 구급과 통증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자주 사용된다. 매운맛. 막힌 것을 풀어주고 헤치는 역할을 한다. 더불어 윤택하게도 한다. 고로 기혈을 잘 소통시킨다. 감기, 인후, 통증이나 위가 너무 차서 생기는 구역질 등 치료하는 데 쓰인다. 산초, 생강 및 대추를 달인 물을 복용하면 기가 적체된 생긴 생리통을 치료할 수 있다. 신맛. 신맛에는 떫은 맛 역시 포함된다. 수렴작용이 있어 몸 안의 양기와 위기가 부족해서 생기는 다한증, 설사, 비뇨, 유증 등을 증상을 치료한다. 이 밖에 신맛과 단맛을 결부시키면 자음, 윤조 등을 작용을 일으키게 할 수 있다. 쓴맛, 창설, 조섭, 강력 작용이 있다. 열증을 비롯해 습증, 기역 등을 증상을 치료한다. 짠맛, 청열과 사하, 해독작용이 있다. 음양의 오미, 양에 해당하는 맛, 단맛, 매운맛, 음에 해당하는 맛, 신맛, 짠맛, 쓴맛. 음식물의 다섯 가지 맛을 음양 원리에 따라 분류하면 단맛, 싱거운 맛과 매운맛은 양에 속하고 신맛, 짠맛, 쓴맛 음식에 속한다. 다섯 가지 맛을 각각 사람의 몸을 이롭게 한다. 매운맛과 단맛은 발산하는 성질이 있어서 양에 속한다. 반면 신맛과 쓴맛은 토하게 만들고 배설시키므로 음에 속한다. 짠맛도 토하게 만들고 설사를 하게 하므로 음에 속한다. 싱거운 맛은 세거나 배어나옴으로 양에 속한다. 오늘 황제내경의 다섯 가지 맛이 조화를 이루면 신체가 건강해지고 장수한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뜻한 바를 다 이루었으면 합니다. 오늘 차 한잔 마시면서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